대홍수 이후에 또 한 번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으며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 전에 대홍수에 비해서는, 그 홍수 심판에 비해서는 굉장히 한 지역에 국한되며 또 한 무리의 사람들에게 국한된 사건이기는 합니다. 그러나 또 한 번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러한 일들을 사람들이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홍수 심판 이후에 노아의 후손들이 창세기 10장에 기록된 대로 셈과 함과 야벳의 그 세 명의 아들들과 그들의 후손들로 계속해서 인구가 번성했습니다. 그리고 여러 땅으로 흩어지고 또 그들이 각각의 민족들을 이루는 것은 당연한 그런 일들이겠죠. 그런데 그 중에 한 무리가 시날 평야에서 성과 탑을 쌓기 시작했습니다. 탑은 하늘에 닿기 위하여서 자신들의 이름을 내기 위해 쌓았고, 성은 흩어짐을 면하기 위해서 그들이 쌓았습니다. 성과 탑을 쌓은 두 가지 목적을 성경에서 그렇게 밝히고 있죠. 그들의 하는 말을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사람들을 부추기면서 함께 이 일을 도모하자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또다시 사람의 악한 생각과 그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가지고 있는 그 교만이 이렇게 드러납니다. 결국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주 악한 죄가 된 것이죠. 사람들은 동방으로 옮겼다고 말합니다. 1절에 보면 사람들의 언어가 하나였고 그들이 쓰는 그 말도 하나였음을 먼저 밝히고 있죠.
이 죄의 어떤 배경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생각과 그들의 말과 그 죄악의 배경. 말이 하나인 것이 원인일 수는 없죠. 그러나 그것이 얼마나 사람들로 하여금 더 악한 것에 집중하게 만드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동방으로 옮겼다라고 말합니다. 더 정확하게 원문을 보면은 동쪽으로부터 옮겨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그 동쪽은요, 에덴의 동쪽입니다. 생명나무 길을 향해 가는 그 길이, 생명나무를 향해 가는 그 길이 에덴의 동쪽에 있었고, 사람들이 아담과 하와가 처음 거주하였던 그 지역이 에덴 동산의 그 동쪽 가까운 곳에 이렇게 거하였었죠. 이 동쪽은 정확한 어떤 꼭 지역만을 일컫는 것이 아니라 에덴의 동쪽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하나님을 향해 가는 그곳으로부터 사람들이 점차 점차 마음이 멀어져 갔음을 보여주는 그런 부분입니다. 사람들이 이제 이리저리 지역을 찾으며 흩어져 가다가 여기까지는 자연스러운 부분이죠. 그러다가 시날 평야라는 곳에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보기에 이곳이 살기에 너무 적합한 곳이었겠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성을 쌓고 높은 탑을 쌓기에 아주 적합한 지역이었을 겁니다. 성을 쌓고 탑을 쌓는데 필요한 그 벽돌을 많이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적합한 땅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사람들이 마음을 먹습니다. 흩어짐을 면하자. 그리고 하늘에 닿자. 하늘에 닿을 탑을 쌓자. 하늘에 닿을 만큼 높은 탑을 쌓는 것은 그 즉시로 이해가 되죠. 스스로 하나님처럼 높아지려는 사람들의 교만함이 거기에 드러납니다.
흩어짐을 면하자는 것은 무슨 의미냐? 창세기 9장 7절에 보면 하나님이 노아에게 홍수 이후에 노아에게 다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가득하여 그 중에서 번성하라 하셨더라. 생육하고 번성해서 땅에 가득해라. 그 땅에서 번성해라. 그런데 흩어짐을 면하는 것과 무슨 상관이 있느냐? 이 말씀의 원문을 보면 또 킹제임스 버전의 성경을 보면은요, 여러 지역으로 흩어져 가서 그 땅에서 번성하라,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땅에 가득하라는 말은 온 지구상에 가득하라는 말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온 지구의 곳곳으로 흩어져 가야 그곳에서 번성할 수 있겠죠. 하나님의 말씀과 그 축복 안에 이미 흩어져 가는 것을 담고 있습니다. 그 의미를. 그런데 노아의 후손들 중에 한 무리의 사람들이요, 흩어져 가다가 이곳에 일부가 정착하고 또 흩어져 가다가 저곳에 일부가 정착하고 이런 식으로 편만하여지는 것이 아니라 이 좋은 땅에 우리가 다 같이 모여서 큰 무리를 이루자, 흩어지지 말자라고 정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반대되는 것이죠. 하늘에 닿고자 하는 것과 흩어짐을 면하자 하는 이 두 가지 다 하나님의 주권과 반대되는 것입니다. 땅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하늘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온 지구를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에 대한 도전입니다. 그리고 그 영광을 빼앗으려 자기의 것으로 이름을 내고자 교만한 마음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사람은 언어가 하나이고 같은 조상을 가지고 같은 지역에 모여 살고, 노아의 자손들이 처음에는 다 함께 모여 살았지 않겠습니까? 사람은 이렇게 서로 잘 통할수록 동질한 똑같은 것을 공유하는 하나의 공동체를 이룰수록 무엇을 도모하겠습니까?
시날 땅에 정착하기로 마음먹은 이들이 하였던 것처럼 아주 뛰어난 것을 만들어냅니다. 그들이 성과 탑을 쌓을 때 기존의 방식대로 하지 않고요, 시날 땅에 풍부한 그 고운 흙으로, 진흙으로 더 뛰어난 벽돌을 만들어냈습니다. 이곳은 돌이 아주 귀한 곳입니다. 그래서 진흙으로 벽돌을 만들어야 되는데, 벽돌은 그저 말려서도 만들 수 있지만 구우면 정말 돌처럼 아주 단단한 벽돌이 만들어집니다. 대신에 좀 번거롭죠. 시간도 많이 걸리고 노동도 많이 해야 됩니다. 사람들이 한 언어를 쓰고 같은 생각을 품고 동질하게 공동체를 이루게 되면 그들은 뛰어난 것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열심히 그것들을 만들어냅니다. 그 결과 사람들은 더욱더 교만하여집니다. 하나님의 주권에도 도전하게 되고 스스로 하나님처럼 되려는 마음을 품게 되고 그렇게 행동하게 됩니다. 이것이 사실은 아담과 하와에게서부터 나온 것들이지 않습니까? 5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하나님이 가까이 와서 보지 않으면 볼 수 없어서 내려오신 것은 아니죠. 마치 사람처럼 행동하는 그런 표현을 썼을 뿐입니다. 그들의 마음과 생각과 행동을 하나님께서 정확하고 또 세심하게 놓치지 아니하시고 살펴보신다는 것을 더 극적으로 드러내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유의해서 볼 것이요, 사람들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단어의 원문은 그 아담의 아들들입니다. 이 표현 자체가요. 사람은 히브리어로 아담이라고도 표현하죠. 원래 아담입니다. 아담. 그런데 여기에 사용된 이 아담은요, 그 아담입니다. 그냥 사람을 표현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아담이 아니라 그 아담. 하나님께서 처음 지으셨던 그 아담을 말하는 겁니다. 한 사람 아담. 그런데 그 아담이라는 말은요, 아담의 죄악을 말하죠.
처음 죄를 지은, 그 원죄를 지은 아담의 아들들이 또다시 하나님 앞에서 죄악을 행하고 있음을 밝히 드러내는 본문입니다. 사실 이들은 노아의 후손들이죠. 더 가까이는 노아의 아들들이라고 말하지 않고 그 아담의 아들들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죄의 시작이 아담으로부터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아담이 가졌던 그 죄의 생각과 마음이 오랜 시간이 지나서 이 노아의 아들들에게도 여전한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그 본성은 바뀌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창세기 6장 5절에 홍수로 이 땅을 심판하시기 전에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하다. 항상 악하다. 이 마음이, 그 생각이 항상 악한 것임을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죄를 짓고 이 악한 사람들을 어떻게 심판하셨냐? 언어를 혼란케 하셨습니다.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습니다. 7절에 혼잡하게라고 말씀하고 있죠. 완전히 뒤섞는 것을 말합니다. 언어가 혼잡하게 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처음에는 서로 불편하고 뭔가 통하지 않으니까 답답하고 일을 함께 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장애의 요소들이 일어났겠죠. 그런데 이것은 곧이어서 여러 민족과 국가로 이 노아의 아들들이, 후손들이 나뉘게 되는 요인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어를 혼잡하게 하셔서 이 커다란 공동체를 여러 민족과 국가로 나눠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이로 인하여서 서로 간에 오해가 생기고 불신이 쌓이고 그래서 서로 간에 적대감까지 일어났습니다. 서로 끊임없이 싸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싸우면서 서로의 지식과 서로의 기술과 서로의 능력을 견제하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가진 그 뛰어난 지식과 지혜의 그 모든 자원을 하나로 모을 수 없도록 하나님이 만드신 겁니다. 분열하고 반목하고 서로 싸우면서 사람이 가진 그 뛰어난 자원들을 계속해서 소모하게 만드셨습니다. 이것이 인생의 저주요 재앙인 동시에 또 한편으로는 사람들로 하여금 더 큰 죄를 짓지 못하시게 만드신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이기도 하죠. 하나님께서 모든 인생을 한 번에 멸하지 아니하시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고, 또 사람들이 함께 모여 그들이 온 힘을 다할 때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재앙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 일들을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시고서 이러한 심판, 이러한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신 겁니다. 이로 인하여서 사람들은 더 빨리, 더 고도로 문명을 발달시킬 수 없게 되었습니다. 지금 우리 사람들이 이룬 이 문명은요, 너무나도 뛰어나죠. 그런데 만약에 이 바벨탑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언어를 혼잡게 하지 않으셨다면, 민족과 나라들을 나누지 않으셨다면, 그로 말미암아서 사람들이 서로 분열하고 서로 싸우고 견제하지 않았다면 지금보다 더 어마어마한 문명을 가지고서 하나님께 도전하였을 것입니다. 스스로 하나님처럼 여기며 하나님께 도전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면 이 바벨탑과 같은 그런 일들이 수백 번, 수천 번 더 일어났겠죠. 홍수 심판으로 전 지구가 멸망당하지 않았어도 지역 지역마다 이런 일들이 일어났다면 수많은 재앙과 심판을 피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인간의 죄성은 홍수 이후에도 여전했습니다. 이것은 심판을 받는다고 달라지지 않습니다.
큰 충격을 받는다고 달라지지 않습니다. 우리 개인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큰 충격을 받고 어마어마한 경험을 하고 그리고 바닥에까지 그 인생이 떨어져도 비참해져도 그 사람의 본성은, 죄를 짓고자 하는 그 본성은, 하나님을 떠나고자 하는 그 본성은, 스스로 교만하여지는 그 본성은, 그 죄성은 바뀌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도 이러한 죄성은 여전합니다. 로마서 7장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로마서 7장 18절부터 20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사람 속에, 그것도 구원받은 이 바울 속에, 자기 속에 이 죄가 있음을, 죄성이 있어서 계속해서 죄를 짓게 만듦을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찌하여야 되냐? 나를 부인하고 오직 성령을 의지해야 합니다. 로마서 8장을 한번 봅니다. 8장 8절에서 14절까지. 그 중에서 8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9절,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14절 같이 읽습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의 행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되려면 우리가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안에 충만하셔서 우리를 주장하셔야 됩니다. 나를 부인하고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두 번째 메시지는 내가 나의 백성을 불러 모으리라. 사람들이 흩어짐을 면하려 하였으나 사람들은 스스로 흩어지기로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언어, 그들의 같은 그 언어, 그 같은 말을, 그것 하나를 혼잡하게 하셨을 뿐인데 사람들은 더 이상 함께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같은 말을 쓰는 사람들끼리 서로 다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하늘에 닿을 만큼 탑을 쌓으려 하였으나 스스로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탑을 쌓는 일을, 성을 쌓는 일을 중단하고 다 무너졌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들을 다시 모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각자의 그 다른 방언을 쓰며 각기 다른 민족으로, 각기 다른 나라로 다 흩어지고, 흩어졌을 뿐만 아니라 서로 분열하며 서로 대적하며 서로 끊임없이 싸우는 이 모든 민족과 나라들을 하나님께서 다시 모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스바냐 3장 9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든 민족과 나라들을 모으시는 것이 아니라 그 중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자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입을 자들을 불러 모으십니다. 하나님의 성산에, 하나님의 그 거룩한 곳에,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그곳에 하나님께서 흩어졌던 그 민족들을 하나님께서 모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스바냐 3장에 보면 흩어진 자들이 거룩한 산에 모여 순수하게 여호와의 이름을 부를 것을, 그러니까 예배하게 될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한때는 하나님을 대적하여 다 흩어졌으나 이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한 곳으로 불러 모으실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것을 한때나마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실 것을 보여주신 사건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의 사건이죠. 오순절날 성령의 충만함이 120명의 제자들에게 임할 때에 그들이 저자로 나아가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큰 일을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다 갈릴리 사람들이었는데 15지역의 방언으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였습니다. 15지역에서 온 사람들이 그들의 말을 들으며 자기들의 방언으로 들리는 것, 자기들의 방언으로 말하는 것을 너무나도 놀라워하였습니다. 창세기 11장에 시날 평야에 있었던 그들은 한 언어를 말하였음에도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예배하지 아니하고 스스로를 높이며 하나님처럼 되려고 도전하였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때에 예루살렘에 모였던 그들과 그리고 앞으로 그곳에 하나님께서 모으실 백성들은 비록 말이 다를지라도 다 혼잡하게 된 그 언어를 말할지라도 그들은 순전하게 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이름을 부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혼잡하게도 하시고 흩으시기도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하나 되게도 하시고 하나님께서는 불러 모으시기도 하십니다. 하나님께 모든 주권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은 악한 그 마음을 버릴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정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예배하는 마음으로 바꾸실 수 있으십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시날 평야에 있었던 이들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바벨탑을 쌓았습니다. 이 역사는 지금까지 계속해서 반복되어 왔습니다. 모든 나라와 민족들이 저마다의 바벨탑을 쌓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을 가지고서 어떤 바벨탑들을 쌓아왔습니까? 오늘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 인생의 바벨탑이 무너지며 하나님께서 이루실, 하나님의 백성들을 불러 모으실 그 약속을 바라며 모든 민족을 향하여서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 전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시날 평야에서 바벨탑을 쌓았던 그 아담의 아들들 뿐만 아니라 우리 역시 우리 속에 있는 죄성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주옵소서. 오직 주의 영으로 충만케 하시며 하나님의 이름을, 여호와의 이름을 기뻐 부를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 인생이 예배하는 인생이 되게 하시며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불러 모으실 모든 민족에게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